네, 안녕하세요. 미나입니다. 오늘은 피스 네트워크에 대한 영상 준비해왔습니다. 피스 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인사이트 잘 얻어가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피스 네트워크 차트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8월 29일 들어오면서 급격한 상승 한번 보여주었고요. 지금까지 밑바닥 지지선 200원대 시험을 하며 횡보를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볼린저 밴드의 폭은 상당히 좁아지면서 변동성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RSI 지수는 현재 57, 그리고 MACD는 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확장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그동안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215원 아래에서 활동을 하다가 모처럼 중심선 한번 뚫어주고 위로 올라와 주었네요. 자, 저는 좀 중립적으로 그리고 다각화로 다루면서 여러분들의 시야를 넓혀드리는 게 제 목표라 단기 반등이 다시 올라올 때 그리고 하락할 때에 대한 전략 각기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단기 반등의 상황에서 수익을 내실 수 있게 아울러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지금 모처럼 기나긴 조정장을 거치다가 거래량을 동반을 하면서 상승 모멘텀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지지선 테스트를 끝내고 여기가 새롭게 형성된 바닥이라는 거 확인한 투자자들의 시선이 몰리고 있는 거죠. 자, 제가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피스 네트워크 이전에 1600원대까지 올라간 전적이 있습니다. 작년까지만 했어도 300원과 700원대를 오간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시장은 한번 이렇게 상승이 있은 이후에는 차익 실현을 위한 물량을 소화하는 시간 걸리게 마련이죠. 그리고 때가 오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급등을 합니다. 특히 갑자기 급등을 했던 종목은 이후 어떤 시점에 이전의 급등세를 따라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움직임이 둔화되면서 시장이 정체되는 것 같아 보일 때야말로 가장 급격한 움직임이 잇따르기 좋은 때입니다. 자, 본격적인 움직임의 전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긍정적인 시나리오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인사이트 얻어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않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스 네트워크 코인 동향 조금 더 짚어드리기에 앞서서 저와 같이 시장을 분석하는 트레이더분들이 항상 예의주시하는 부분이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장 움직임의 핵심입니다. 한번 세력들의 예시를 볼까요? 새해 시작하자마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뉴스죠. 코인 시세 조정으로 71억 원이나 가져가면서 개인들이 크게 손실을 봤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밈코인, 이때 유명인의 이름만 보고 들어갔던 투자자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손실만 잔뜩, 결국 발행자만 이득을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피보는 거 한두 번 있는 일은 아니었죠. 드넓고 변수 많은 코인 시장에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급격한 변동성, 날조, 별의별 찌라시가 난무하는 이 코인 시장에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리기 위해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서 주요 시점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간 잘해오시다가 손실을 보신 분도 웃음을 되찾으셨고, 혹은 이제 막 시작을 하려는데 도대체 뭘 어디에서부터 투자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도 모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연락이 오신 구독자분들 중에 20대 후반 예비 신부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코인을 시작을 하셨다가 3,500만 원 정도나 손실을 입으셨어요. 결혼 자금 다 날리게 생겼다고 어떡하냐고 걱정 진짜 많이 하셨는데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한 3개월 정도 저랑 같이 차근차근 매매하시면서 다시 얼굴에 웃음꽃이 핀 새 신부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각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가와 기대 수익률까지, 그리고 각종 종목 관련해서 종사 중이신 현직자분들의 비밀스러운 업계 근황과 청사진들 모두 여기 끌어와서 공유 중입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래의 번호 010-2201-2399로 미나 보내주시면 실제 종목에 대한 추천에서부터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모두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여러분들을 불장으로 날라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이 기회에 올라타기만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 저희가 정원을 2,000명 정도로 잡고 시작을 했는데 벌써 100명하고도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착순이니까 얼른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을 위해 마련된 특급 정보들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곧 마감이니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전부 무료로 풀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정보를 공유하는 건 주변의 지인은 물론이고 저를 알고 영상을 봐주시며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게 제 마인드거든요. 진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우리 구독자분들은 꽃길 걸으셨으면 하고 바라고 있습니다. 자료도 열심히 끌어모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지만 여기서 다 공유드리기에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텔레그램 방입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질 좋고 깊은 자료들 공유드리고 싶은 제 마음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때 너무 힘이 들었을 때 코인에 매달리고 공부하면서 다양한 투자 자료들을 얻고 인맥을 얻어가면서 도움 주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저에게 주셨던 응원과 도움 이렇게나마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그러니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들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과거의 저처럼 고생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편안한 코인 경제생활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활발히 움직이는 코인 시장의 매시간 매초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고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제 하루의 활기가 되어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호재, 좋은 종목 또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